푸시. 원래 하듯이 편안하게.
일단 저 해볼까요? 그냥 쇼트만요?
푸시 좀 때리는 거. 와우. <laughs> 안 돼, 안 돼. 일단 1번. 팔이 너무 접었다 펴서 옆으로 가. 자, 팔 당기실 때 팔꿈치가 자기 옆구리 지나가 뒤로 쫙 많이 당겨. 약간 여기서 붙이든지 뜨든지는 상관은 없어. 중요한 거는 많이 들게 되면 접어서 얘를 안 빼. 빼야 돼. 그래서 팔이 좀 보여줄게요. 팔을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 이렇게? 봐봐. 당기고 이렇게 나가야 돼. 근데 회원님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놓고 접었다 폈다라는 거야. 그래서 라케트가 자기 갈비뼈 쪽으로 쭉 당겨봐. 아, 이건 너무 샜고 이쪽으로. 거기보다 거기 좀 아래. 그쯤으로 당겼지. 당긴 걸 쏴. 그렇게 쳐야 돼.
너무 아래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일직선이야. 그렇게 맞아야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지금도 옆으로 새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착각하는 거. 사람들이 세게 치라고 하면 특히 푸시 같은 경우에 누른다? 자, 화 이렇게 치죠. 세게 치세요. 빨리 하면 돼. 백핸드에서는 보통 손목이든 엘보든 돌아. 무슨 말이냐? 세게 치세요 하면 누르는 게 아니라, 자, 뒤로 당겨봐. 이렇게 옆으로 세진 마요. 당겨서 이 라켓 머리가 한 10시 방향이 될 거야. 그러면 내 팔이 지금 떠있지, 약간. 얘를 마지막에 일자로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라켓이 지금 회전했어, 안 했어? 그럼 돌리는 힘으로 치는 거야. 봐봐. 누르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돌리는 힘으로 치는 거야. 아,
그럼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니지. 이게 돌리라는 말 나오면 이제 돌리느라 막 사람들 난리 난다. 자, 쉽게 말해줄게요.
네.
원래 여기서, 자, 일직선이에요.
네.
팔을 넣었다 뺐다. 네, 넣을 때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뺄 때 봐봐요. 여기 잘 봐요. 이렇게 가던 애가 가다가 요게 12시로 이게 돌린 거야. 엄청 눈곱만큼 돌아가지. 사람이 돌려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제? 막 돌려.
맞죠, 맞죠.
그러니까 라켓 헤드만 생각해. 자, 지금 10시잖아.
네, 10시.
라켓이 일자로 왔다 갔다 할 때 계속 10시였던 애가 마지막에 머리를 넣으면서 12시만 해주면서 끊어주면 푸시가 되는 거야. 오케이? 지금 옆으로 새 팔이 더 일직선으로 가야 되거든, 회원님. 생각보다. 지금도.
자, 공이 오면 당겨서 가슴 쪽 쓱 놔봐. 지금 헤드 너무 올라갔어. 요렇게 내려. 더 오른쪽. 뒤로 쭉 여기다 붙여. 됐어. 장전했어. 나가면서 요 머리 12시로 탁 끊어. 그게 푸시야. 해봐. 지금 옆으로 새잖아. 느꼈어? 못 느꼈어? 이거 카메라 있어서 나 기분 너무 좋아. 지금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해. 예. 앞으로 넣어야 돼. 지금도 옆으로 돌아. 지금도 살짝 한 30% 정도. 제가 끝이 나면 어떤 맛이 나야 되냐면 폼 교정이라고 생각하지 마.
네.
얘가 일직선으로 나오고 생각한다고.
네.
회원님 여기 있다고. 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럼 이게 몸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다. 봐봐. 여기 있잖아, 지금 얘가. 일직선으로 해볼게. 이렇게 들어오잖아.
네.
이 힘이잖아. 이 힘이 아니라 열리는 느낌이 여기 직선으로 나와버려야 한단 말이야. 그 짧은 순간에 딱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 당겨. 헤드 너무 올라가 있어요. 조금 더. 그래서 여기 가슴 아래 여기 갈비뼈에 라켓을 둔다 생각하고, 그렇지. 나가면서 머리를 넣어. 그렇지. 그렇지. 또. 힘을 빼는 구간과 주는 구간. 옆으로 친다, 옆으로. 그렇지. 방금 같이. 옳지. 방금 잘했다.
저처럼 치시는 분들은 만약에 여기 직선으로 간다 생각, 거의 이쪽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네.
약간 왼쪽으로 간다 생각해야 돼.
이러면은 거의 직선으로 거의 나가요.
그거는 지금 회원님이 말씀을 잘 하셨는데 뭘 할 때는 과장해야 돼. 내가 요만큼 들고 싶으면 이만큼 들어야 되고, 내가 실제로 지금 회원님 팔이 우측으로 가는 사람이잖아. 그럼 직선이라기보단 살짝 좌측으로 과장된 느낌을 주면 직선이 될 거야. 일직선. 갈비뼈에 두고 라켓 헤드를 넣어줘. 옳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이것도 세게 안 치면 세게 나네요.
끝에서 딱, 잡는, 그렇지. 방금 좋아, 방금 좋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잘 못 볼 것 같아요.
요 정도야. 이거보다 더 센 건 말이 안 되고, 무슨 스매싱이 아니잖아. 이거는, 나도 그런 상황이 많이 안 나와, 게임 때. 할 줄은 아는데. 그렇지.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상대가 여자든 남자든 커트볼이 왔는데 회전을 안 주고 이게 들었다. 그럼 그때 이거를 자극을 얘가 조져줘야 돼. 내가 이렇게 하면, 그러면 여기서 얘가 안 맞으려고 또 힘이 들어갈 거야. 아, 그런 거지. 공이 이렇게 세게 이렇게 오는 거는 못 때려. 이렇게 오는 건. 그냥 이렇게 오는 것만 때릴 수가 있는 거야.
길어. 짧게 탁. 그렇지. 잡아줘. 옳지. 그 느낌이야. 그리고 이거 힘이라고 얘기를 할 때 회원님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게 단어 설정이 되게 중요하다. 왠 줄 알아? 내가 힘 빼세요라는 말 되게 많이 듣죠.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손 아구에 힘을 빼. 잡는 힘은 적당히 줘야 돼. 꽉 이렇게 줬어. 그럼 힘이 결국에 뭐냐면, 힘이라고 생각하지 마. 앞으로 스피드야. 뺄 때 속도를 느리게 빼. 그러니까 슬로우 모션. 약간 양궁에서 화살 당기듯이 슥 당기고, 나갈 때는 뭔가 볼이 쌀 하는 느낌. 그게 힘 빼고 힘 준 거지 실제로 <laughs> 힘을 빼면 안 돼. 해봐. 그걸 느껴봐. 볼이 쌀 이 느낌으로 해봐. 그게 힘 빼고 힘 준 거야. 이게 말장난 같지만 이게 체감되실 거야. 실제로 힘 빼면 사람들이 이렇게 손 날린다고 그래. 힘 뺐다고.
근데 이거 젊은 분들은 보리쌀을 모르면 어떡하죠?
그러게. <laughs> 그러네. 그러네. 진짜 그러네. 그러니까 느리게 하고 순간 이렇게 탁 하는 그 맛이 있거든? 길어. 그렇지. 그 정도. 요렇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복싱으로 치면 이게 잽 같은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민첩성인 거야. 막 힘이 아니라, 쭉 끌어당기셨다가 순간 딱, 요게 임팩트인 거야. 잘하네. 좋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빨리 되니까 이거 도장인 거 왜냐면 이게 10분도 안 했는데.
<laughs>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좀 억울한데요?
이거 케바케야. 어떤 분들은 몇 달도 걸리고, 어떤 분들은 막 1, 2주에도 감을 잡고.
원래 할 줄 아는데 이거 처음에 못하는 척 해가지고.
근데 그거는 안 믿을 수 있어. 그 정도 실력이 아니야, 우리는 아직. <laughs> 연기가 안 돼, 우리는. 진짜 못한 거야. 너무 지금 길게 나갔어. 끌었어. 좀 더 짧게 쳐야 돼.
이게 좀 미스가 많아요. 왜냐면은 높게 올수록 더 길게 치는 미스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저 실력에는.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이거는 이게 아니라 약간 한 3분의 2 정도 나갔다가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지금 회원님은 이런 느낌인 거야. 약간 넣었다 빼는 느낌을 약간 줘봐. 그런 느낌. 지금 이제 과장되게 표현한 거고, 이제 그걸 이제 하지 말고 자연스레 해봐. 그 정도 느낌인 거야. 그런 거. 그 순간. 잘했어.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거의 뭐지? 회원님들이 이빠이 세게 스매싱 때릴 때랑 비슷해요. 여자 회원님들이 속도가 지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체감한 사람들만 알아. <laughs> 이게 힘이 진짜 필요 없다는 게 이런 뜻이거든. 방금 같이 소리 나는 거야.
여자 회원님들 세게 싸대기 때리면 그 정도 파워가 나옵니다. 지금 소리 거의 안 들려.
순간만. 그렇지. 옆으로 길다. 앞으로 짧게. 당기셨다가. 당기셨다가. 옳지. 쭉 당겼다. 짧게. 그렇지. 자. 그렇지. Very good.